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접영과 평영은요, 웨이브를 기반으로 해서 나가는 영법이에요. 자유형과 배영은요, 롤링을 기반으로 해서 나가는, 이렇게 나가는 영법은 세상에 없어요. 이렇게 그냥 가는 영법은 없어. 그냥 생각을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자유형과 배영은 반드시 롤링이 있고요. 접영과 평영은 웨이브가 있는데, 이 접영과 평영에서 가장 큰 차이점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평영은요, 팔이 먼저 가고 그 다음 몸이 따라가요. 머리, 그러니까 일단 손이 물살을 갈라줘. 물살을 가르면은 나머지 몸이 따라가요. 보세요. 보세요. 호흡이 짧다는 거, 호흡이 바로 들어가야 된다는 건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기다리시는 거 이런 건 이미 저희는 그 수준을 뛰어넘었어. 기다리면 당연히 안 되지. 다만 물살을 가르는 게 손이 물살을 가르고 그 다음 몸이 따라가죠. 몸에 이제 머리도 포함돼. 접영은요, 이게 달라요. 이게 제가 지금 다른 점을 말씀드린 건데, 접영은 물살을 머리가 먼저 갈라놔요. 머리가 가고 팔이 가야 되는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동시도 안 돼. 동시도 안 되는데 심지어 손이 먼저 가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강습반 보면은. 진짜 이렇게. 딱 봐도 뭐가 이상하죠? 아까 평영은 먼저 손이 물을 갈랐는데 얘는 저항만 만들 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반드시 얘가 먼저 물살을 머리가 갈라줘요. 작은 차이인데 큰 변화. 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 그랬죠. 머리가 입수하고 손이 가느냐, 손이 먼저 가고 몸이 가느냐, 이 차이가 있죠. 둘 다 호흡은 짧아야 돼요. 호흡이 절대 길어지시면 안 돼요. 드릴 있어요. 킥은 접영 킥을 차셔도 되고 자유형 킥을 차셔도 돼요. 평영 킥은 안 돼요. 왜냐면 평영 킥은 접영이랑 안 맞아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는 할 수 있어요. 평영 할 땐 평영 킥을 차시고 접영할 땐 접영 킥 차시는 방법도 있어. 평영 한번 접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의 포인트는 매번 숨을 쉬셔야 돼요. 숨을 안 쉬면 안 돼. 이건 일부러 호흡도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접영 한번, 평영 한번 보세요. 평영할 때는 평영 발차기 하셔도 돼요. 몇 분이에요?